처음에는 체대가 목표였었는데 막상 수능을 보고 나니 일반과에 대한 욕심이 생겨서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애초에 슬럼프가 찾아오지 않도록 주의했습니다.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미래를 보았고 공부 자체에 흥미를 갖도록 노력했습니다. 그럼에도 간혹 공부가 안 되는 시기가 찾아오는데 그때는 새로운 것을 공부하기보다는 지금까지 배웠던 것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고 그것들을 다시 공부에 적용해보는 식으로 극복했습니다. 특별한 것은 없고 정규 수업을 큰 물줄기라 생각하고 그 흐름에 따라 맞춰갔습니다. 재수종합학원의 가장 큰 장점은 이러한 큰 흐름을 학원에서 먼저 만들어준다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학원의 가장 큰 장점을 활용했습니다. 저는 여러 가지의 책이나 자료를 보는 것보단 한두 권의 책을 완벽하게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데 집중하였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정규 교재를 두세 번씩 더 보게 되었고 이것이 정규 수업과의 시너지를 발휘하여 더 큰 학습 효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수험 생활을 하면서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은 조급한 마음을 가지는 것이라 느꼈습니다. 타인과의 비교를 통해 자신을 판단하지 말고 자신이 정해둔 길을 어긋나지 않고 잘 가고 있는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 모두 목표를 이룰 수 있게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